오직 맑은 물과 깨끗한 환경을 위해 앞장서는 창조적인 기술로 물산업을 선도하는 기업. 대한민국 넘버원 펌프 and 밸브 전문 기업. 주식회사 신정기공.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 이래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제품과 품질로 펌프, 밸브, 수처리 기자재를 생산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알앤디 기술 개발과 제품 연구 개발을 통해 밸브의 국산화, 수도시설의 표준화를 실현하였습니다. 꾸준한 연구 개발을 기반으로 다양한 인증 및 특허 등록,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제품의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신정기공은 제조 공정별 빈틈없는 품질 경영, 다양한 인프라와 우수한 제반 시설이 있었기에 조달청 우수기업 선정과 국내 대기업 및 다양한 정부 사업에도 납품이 가능하였습니다. 버터플라이 밸브는 조달 우수 제품으로 지정한 제품으로 상하수도에 사용되는 밸브로 금속재 시트를 사용하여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V패킹 적용으로 누수 및 누유를 완벽 차단하며 편심형 구조로 마찰에서 오는 디스크 시트의 마모 및 손상 방지, 작동 시 과부하 방지로 경제적입니다. 특허 기술인 디스크 실링 조절 장치로 밸브 분해 없이 시트 접촉면 조절이 가능하여 상황에 따른 즉각적인 조치가 용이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볼 밸브는 신정기공의 특허 기술로 제작되어 수도용 공업용 배관에 사용하는 밸브입니다. 주로 상수도에 사용되는 sluice valves, 상하수도 관로에 사용되는 check valves는 역류 차단으로 기자재를 보호하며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높은 효율을 기반으로 사용 범위가 넓은 양흡입 volute 펌프는 운전이 정숙하며 펌프 casing이 상하 분리형 구조로 분해 및 점검이 용이하여 고장이 적습니다. 완벽한 다이나믹 밸런싱과 수력적 평형을 지닌 임펠러, 최고 효율 유지 및 보수가 가능한 임펠러 웨어링을 사용하여 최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진공 펌프가 필요 없어 모터의 침수 우려가 적고 현장 여건에 맞는 수중 베어링이 선택 가능한 압축 펌프, 저양정 대유량의 배수 펌프에 적합하며 소형 경량화 설계로 설치 및 유지 보수가 간편한 수중 펌프, 그 외에도 고양정 오수 이송용 수중 펌프, 오배수용 수중 펌프, 다양한 현장에서 사용 가능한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활한 수로 환경 조성을 위해 조대 협잡물을 분리하여 수로의 상부로 인양 제거하는 장치인 제진기는 성능 인증과 다량의 특허를 취득하여 품질을 검증받았습니다. 협잡물의 사이즈와 양에 구애받지 않고 안정적으로 인양 작업을 합니다. 펌프 가동과 제진기의 연동 작업이 가능하여 무인 자동 시스템 운전이 가능하며 주요 설비가 수상부에 있어 유지관리가 용이합니다. 침전지 바닥에 슬러지를 배출 및 제거하는 슬러지 수집기는 슬러지 수집장치, 대차식 슬러지 수집장치의 바퀴장치 및 헤드롤러 장치로 세 개의 특허를 등록하였습니다. 수중 대차식 중앙구동 지주형으로 구성되어 다양한 규모의 정하수 처리장에 사용 가능합니다. 응집기, 교반기, 벨트 및 스크류 컨베이어, 약품 투입 설비, K-코파, 크레인 등 수처리 과정의 전반적인 기자재를 생산합니다. 신정기공은 빈틈없는 품질 경영 시스템을 통한 최상의 제품, 최고의 성능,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멈추지 않고 나아갈 것입니다. 창조적인 기술로 물산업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언제 어디서나 항상 처음처럼 생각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기업. 주식회사 신정기공.